네, 안녕하세요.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네, 설 명절 이후에 또 카페, 밀린 카페 <laughs> 업무들을 또 같이 보다가, 네, 저희 또 우수 멤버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신 것들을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또 댓글을 또 달다가, 이거 강의로 설명드리면 좀 좋겠는데 싶은 내용이 있어서 또 강의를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뭐가 지금 문제냐면, 설명해 주신 걸 보니깐요, 우측에 그려져 있는 형태를 위쪽 라인을 따라서 sweep을 하려고 하신대요. 그래서 한쪽 선분을 가지고 sweep을 넣으면 잘 되는데 반대쪽에는 이렇게 사용하면 오류가 나거나 잔상이 생긴다 라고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안내곡선을 입력했는데도 선택이 안 된다 라고 하는 건 sweep보다는 바운더리를 쓰시는 게 어쩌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자, 곡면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바운더리라는 거. 그래서 이 바운더리는 방향 1, 방향 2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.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이 바운더리를 sweep처럼 사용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 단면이 방향 2를 선택했을 때 지금 이 경로가 또 이렇게 토막토막 끊어져 있더라고요, 요소가. 그래서 한 번에 선택하시면 안 되고 선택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팝업 창이 뜨거든요. 여기에서 그룹 선택을 가지고 나머지 요소들도 모두 선택하셔서 확인. 그러면 이렇게 sweep처럼 형상이 나와요. 근데 여기에서 하나 더 어떻게 해요? 반대편도 똑같은 방식으로 나머지 요소들을 선택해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금 요렇게 두 가지 요소들을 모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혹시 이거를 원하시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지금 해봤거든요. 네, 경로 자체가요. 그러니까 요소가 토막나 있어서 경로도 지금 이렇게 어쩔 수 없이 구분선이 생기긴 하는데 저한테 올려주신 질문으로는 이게 맞는 것 같거든요. 한번 제가 이 파일을 지금 보내드리면 안 될 것 같죠? 버전이 달라서. <laughs> 네, 지금 이 강의를 한번 보시고 맞으시면 피드백을 주세요. 그럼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제가 이 질문에서 찾은 답변을 투척하고 가겠습니다. 네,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작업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!